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람과 롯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근 때문에 이집트에 내려갔던 아브람과 모든 동행인들은 다시 무사히 네게브로 돌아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아브람은 전보다 가축과 재물을 더 늘려서 돌아왔습니다. 아브람은 하란에 있을 때에도 소유와 노비를 얻었는데 이번에 애굽에 갔을 때에도 육축과 노비를 얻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본문을 살펴보면 축복을 받은 것은 아브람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람과 동행했던 롯도 소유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브람과 롯은 소유가 늘어나 서로 떨어져 살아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브람을 인해 롯까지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람은 다시 베델까지 이릅니다. 아마도 기근이 계속되었는지 아니면 더 좋은 목초지를 찾아서인지 아브람은 네게브로 떠나기 전 거주했던 베델로 돌아온 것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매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애굽에서 네게브를 지나 베델과 아이까지의 여정은 약 삼백이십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먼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베델과 아이 지역에는 수많은 목축을 먹일 만한 목초지와 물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후 베델 근처로 돌아온 것이 롯과 헤어지는 발판이 됩니다. 베델에 도착한 아브람은 여호와께 예배를 드립니다. 사 절입니다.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그가 베델에 처음으로 도착했을 때 거기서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름으로써 새로운 터전에서 하나님의 예배처를 마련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는 아브람에게서 하나님에 대한 헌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브람은 그가 머무는 곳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고 예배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아브람과 롯의 갈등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 갈등은 빈곤으로 인한 갈등이 아니라 부유함으로 인한 갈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소유가 늘어나자 한 곳에 같이 머물기가 힘들어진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아브람과 롯의 가축의 수가 점점 증가함에 따라 물과 초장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졌고 그들의 목자들 간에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으로 이제는 오히려 아브람과 롯이 서로 헤어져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그 땅에는 아브람과 롯 말고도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있었기에 더 이상 함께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때 아브람은 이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고자 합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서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람의 이런 결정이 지혜로웠던 이유는 첫째, 아브람은 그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과의 갈등을 본인과 롯의 갈등으로 발전되지 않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브람은 갈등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했습니다. 자신의 목자와 롯의 목자들 간의 다툼이 사사로운 이익 때문이 아니라 같이 살기에 땅이 부족한 데서 온 것임을 파악했기 때문에 따로 사는 것이 최선책임을 알았습니다. 셋째, 아브람은 롯과 자신의 관계를 화평하게 유지하려고 힘썼습니다. 넷째, 아브람은 롯을 존중하였습니다. 연장자이며 우르에서 가나안까지 롯을 보살핀 자이므로 롯보다 유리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자신의 위치나 권력을 행사하지 않고 롯에게 양보하고 그의 결정을 존중해줍니다. 무엇보다 아브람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도움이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조건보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까지 아브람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땅을 선택하라는 아브람의 제안에 롯은 가장 먼저 물이 넉넉한 지역을 선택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인간적으로 롯의 선택은 현명한 것이었습니다. 방목하며 살아야 할 가장 필수적인 물을 고려하여 물이 넉넉한 요단 지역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이르러 거주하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지역은 물이 넉넉하였기 때문에 롯의 눈에는 그 지역이 마치 네 줄기의 강이 흐르던 에덴이나 나일강의 물로 인해 일 년 내내 물이 풍족한 이집트 땅 같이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브람은 여전히 가나안 지역에 머물게 되었으며 롯은 요단 평야의 근처 도시로 이주하였으므로 가나안 지역, 즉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약속한 땅의 경계를 벗어나게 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물렀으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하지만 롯의 이런 선택을 성경은 어리석게 평가합니다. 롯은 지형적으로 물리적으로 나은 곳을 찾는 데만 온통 신경 쓴 나머지 그 지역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지 않았습니다. 겉보기에는 풍요롭고 넉넉한 땅으로 보였던 소돔과 고모라는 실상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을 행하는 자들로 가득 찬 죄악의 도시였습니다. 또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롯이 요단 지역을 골라 떠난 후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다른 것에 눈을 뜨게 하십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땅의 조건에 눈을 뜨고 떠났다면 아브람은 하나님의 언약에 눈을 뜨고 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하나님의 언약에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그가 앞으로 머물 땅을 보게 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나님께서 땅에 관해 아브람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눈을 들어 보게 하신 것과 롯 스스로 자신이 눈을 들어 그 땅을 선택한 모습은 대조적입니다. 롯은 아무런 약속도 받지 못했으며 한 세대가 지나기도 전에 그가 삶의 터전으로 삼았던 것으로부터 도망해야 되는 운명에 처하고 맙니다. 땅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셀 수 없는 많은 자손까지 주실 것이라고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아브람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는 약속에는 아브람에게 아들은 물론 많은 후손을 주실 것이란 약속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아브람에게 땅의 티끌같이 무수한 자손들이 생겨날 것이라고 하시며 약속을 더 구체하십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자, 여기까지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첫째, 믿음의 안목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롯과 아브라함은 똑같이 눈을 들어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눈을 들어보는 행위는 같았지만 주체가 달랐습니다. 롯은 자신이 눈을 들어 땅을 보고 선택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눈을 들어 땅을 보게 하셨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 애굽과 에덴 동산처럼 물이 넉넉한 요단들을 보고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훗날 심판을 피하지 못한 큰 죄인들의 도성 소돔과 고모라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 영적인 시각이 아닌 물질적인 시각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그러나 롯이 떠난 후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눈을 들어 그가 본 동서남북을 차지할 수 있게 하십니다. 오늘 내 시선을 좌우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내 기준으로 눈을 들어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기준으로 눈을 들어 바라보십니까? 무엇인가를 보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통해 보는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눈을 들어 내 삶을 바라보는 믿음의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삶으로 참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아브람은 땅의 약속을 받은 후 제일 먼저 예배로 화답한 지역인 베델과 아이 사이로 올라가 다시 한번 하나님만이 가나안의 유일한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우물을 두고 다툼이 생기자 롯에게 먼저 땅의 선택권을 주게 됩니다. 자기 안전을 위해서 약속의 땅을 떠나고 자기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아내를 위험에 빠뜨렸던 이전의 아브람의 태도와 달리 가나안 땅이면 어디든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믿었기에 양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피말리는 경쟁을 요구하고 양보하면 당장 죽을 것처럼 여기는 현실 속에서라도 삶의 성패는 경쟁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고 먼저 배려하고 나눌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으로 참 예배를 드리길 기도합니다.